마일스 헬러. 그 일은 그에게 일어날 수 있는 일들 중에서 가장 멋진 일이면서 그에게 일어날 수 있는 일들 중에서 최악의 일이었다. 뉴욕에서 필라와 열 하루를 보내고 나서 버스에 태워 플로리다로 돌려보내는 고통. 그러나 한 가지는 확실했다. 이 세상에서 그 누구보다도 더 필라를 사랑하고 목숨이 다하는 날까지 그녀를 사랑하리라는 것. 다시 그녀의 얼굴을 보는 기쁨, 다시 그녀를 안는 기쁨, 다시 그녀의 웃음소리를 듣는 기쁨, 다시 그녀의 목소리를 듣는 기쁨, 다시 그녀가 먹는 모습을 보는 기쁨, 다시 그녀의 손을 보는 기쁨, 다시 그녀의 벗은 몸을 보는 기쁨, 다시 그녀의 벗은 몸을 만지는 기쁨, 다시 그녀의 벗은 몸에 키스하는 기쁨, 다시 그녀의 찡그린 얼굴을 보는 기쁨, 다시 그녀가 머리 빗는 모습을 보는 기쁨, 다시 그녀가 손톱에 매니큐어 바르는 모습을 보는 기쁨, 다시 그녀와 함께 샤워를 하는 기쁨, 다시 책을 놓고 그녀와 이야기를 나누는 기쁨, 다시 그녀의 눈에 눈물이 고이는 모습을 보는 기쁨, 다시 그녀가 걸어가는 모습을 보는 기쁨, 다시 그녀가 안젤라에게 퍼붓는 욕설을 듣는 기쁨, 다시 그녀에게 큰 소리로 책을 읽어주는 기쁨, 다시 그녀의 트림 소리를 듣는 기쁨, 다시 그녀가 이 닦는 모습을 보는 기쁨, 다시 그녀의 옷을 벗기는 기쁨, 다시 그녀의 입술에 입술을 포개는 기쁨, 다시 그녀의 목을 보는 기쁨, 다시 그녀와 함께 거리를 걷는 기쁨, 다시 그녀의 어깨에 팔을 두르는 기쁨, 다시 그녀의 가슴을 핥는 기쁨, 다시 그녀의 몸속으로 들어가는 기쁨, 다시 그녀 옆에서 잠을 깨는 기쁨, 다시 그녀와 함께 수학 문제를 토론하는 기쁨, 다시 그녀에게 옷을 사주는 기쁨, 다시 그녀의 몸을 닦아주고 그녀가 자기 몸을 닦아주는 기쁨, 다시 미래에 대해 이야기하는 기쁨, 다시 그녀와 함께 현재를 살아가는 기쁨, 다시 그녀에게서 사랑한다는 말을 듣는 기쁨, 다시 그녀에게 사랑한다고 말하는 기쁨, 다시 그녀의 열렬한 검은 눈빛을 받으며 살아가는 기쁨. 그러고 난 뒤 지금부터 석 달 이상, 4월까지는 다시 그녀와 함께 있을 기회가 없으리라는 것을 확실히 알면서 그녀가 1월 3일 오후 포트 오소리티 터미널에서 버스에 오르는 모습을 지켜봐야 하는 고통.
그녀에게는 첫 번째 뉴욕 여행이었고 플로리다주 밖으로 나가보는 것도 처음이었다. 겨울의 땅으로 처녀 항해였다. 마이애미는 그녀가 익숙하게 잘 아는 큰 도시지만 뉴욕에는 비할 바가 못 되었다. 그는 필라가 시끄럽고 거대한 뉴욕에 겁먹지 않기를, 소음과 먼지, 붐비는 지하철, 나쁜 날씨에 정떨어지지 않기를 바랐다. 그는 어린아이를 데리고 차가운 호수로 수영하러 들어가는 사람처럼 그녀를 신중하게 잘 인도해 주려고 했다. 추운 날씨에 적응할 시간을 주고 허리 깊이까지, 목 깊이까지 들어갈 준비가 되면 머리를 물속까지 푹 넣고 싶어지면 그때 말하라고 해야겠다고 생각했다. 필라가 떠나고 나니 왜 그녀가 아니라 자기가 그렇게 소심했는지, 어째서 어떻게 그녀의 의지력을 과소평가할 수가 있었는지 이해할 수가 없었다. 필라는 팔을 휘저으며 호수로 뛰어들어가 찬물이 맨살에 닿을 때마다 흥분해서 탄성을 질렀고 곧 물속으로 뛰어들어 수면 아래로 머리를 박고 경험 많은 베테랑처럼 부드럽게 미끄러지듯 나아갔다. 이 꼬마 아가씨는 자기 몫의 숙제를 다 해가지고 왔다. 대서양 연안을 따라 긴 여행을 하면서 가이드북 3권의 내용과 뉴욕 역사를 다 소화해서 버스가 터미널에 들어올 즈음에는 벌써 보고 싶은 곳들, 하고 싶은 일들의 목록을 다 만들어 놓았다. 날씨가 춥고 폭풍이 몰아칠지 모르니 단단히 준비하고 오라는 그의 충고도 잊지 않았다. 필라는 나가서 눈 장화 한 켤레와 따뜻한 스웨터 두 벌, 목도리, 양모 장갑, 후드에 털로 가장자리를 두른 산뜻한 초록색 오리털 파카 한 벌을 샀다. 그는 그녀에게 북극의 나누크, 혹독하기 짝이 없는 날씨의 공격을 물리치려 무장한 나의 용감무쌍한 에스키모 소녀라고 불렀다. 과연 필라는 그 모습대로도 사랑스러웠다. 그는 몇 번이고 그녀에게 쿠바계 미국인 에스키모의 차림새가 틀림없이 앞으로 오랫동안 쭉 유행이 될 거라고 장담했다. 그들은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꼭대기에도 올라갔고 5번대로와 42번가에 있는 공공도서관의 대리석 홀도 걸어보았으며 그라운드 제로에도 가보고 메트로폴리탄 박물관에서부터 프릭 컬렉션과 현대미술관까지 꼬박 하루에 걸쳐 훑었다. 메이시 백화점에서 원피스와 구두를 사주고 브루클린 다리를 걸어서 건넜다. 그랜드 센트럴역의 오이스터 바에서 굴을 먹었고 록펠러 센터에서 스케이트 타는 사람들을 구경했다.
필라가 온 지 이래째 되는 날에는 지하철을 타고 시외곽 116번가와 브로드웨이로 나가서 바나드 칼라지 캠퍼스와 거리 하나를 사이에 두고 있는 컬럼비아 대학 캠퍼스, 모닝사이드와 하이츠 건너편에 늘어선 다양한 신학대학들과 음악 학교들도 둘러보았다. 그는 필라에게 말했다. 봐, 이 모든 가능성이 지금 네 눈앞에 펼쳐져 있어. 넌 여기에서 공부하는 사람들 누구에게도 뒤떨어지지 않을 만큼 훌륭해. 저 학교들이 너를 뽑아줄 가능성이 80% 이상이라고 믿어. 틀림없이 그렇게 될 테니 올봄에 저 학교들로부터 합격 통지를 받거든 플로리다에 남기로 결정하기 전에 한번 시간 두고 잘 생각해봐. 알았지? 그는 필라에게 어떻게 하라고 말하지는 않고 그냥 그 문제를 신중하게 잘 생각해보라고, 십중팔구 그녀에게 주어지게 될 것을 받아들일지 거절할지 그 결과를 잘 따져보라고만 말했다. 이번만큼은 필라는 그에게 자기 생각을 말해주고 싶지 않은지 침묵을 지켰고 마일스도 무슨 말이든 해보라고 채근하지 않았다. 그녀의 눈을 들여다보면 벌써 그 문제를 놓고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고 자기 미래를 계획해보고 있으며 뉴욕의 대학에 간다는 것이 자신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지 혹은 의미가 없을지 생각해보는 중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다. 함께 공터를 걸으며 건물들의 외관을 자세히 관찰하면서 그는 자기 앞에서 그녀가 변해가고 있다고, 자기 앞에서 성장해가고 있다고 느꼈다. 갑자기 지금부터 10년, 20년 후에 그녀가 어떤 모습일지 알 것 같았다. 필라는 한 여자로 원기왕성하게 피어나고 있었다. 지금은 그의 옆에서 걷는 생각에 잠긴 소녀였고 앞으로 성숙한 여성이 될 미래의 모습은 아직 그림자에 불과하지만 그녀는 제 모습을 찾아 성숙해가고 있었다. 그는 온전히 열 하루를 다른 사람과 아파트나 방을 함께 쓰지 않고 단 둘이서만 생활하고 잠잘 수 있기를 바랐지만 선셋파크 외에는 달리 대안이 없었다. 호텔에 갈 수 있다면 가장 좋겠지만 그는 호텔비를 낼 돈이 없었고 필라의 나이도 문제였다. 설령 근사한 곳에서 묵을 여유가 있었다 하더라도 뉴욕에서도 플로리다에서와 마찬가지의 위험이 도사리고 있었으므로 그런 위험을 감수할 생각은 없었다. 크리스마스 전 일주일 동안 그는 앨런 회사의 임대 목록에서 빈 아파트 한 곳의 열쇠를 빌리면 어떨까 앨런과 의논했지만 얘기를 하다 보니 차차 말도 안 되는 생각임을 깨달았다. 앨런 본인도 당장 일자리를 잃는다든가 심각한 곤란에 처할 수도 있을 뿐 아니라 가구도 없고 블라인드나 커튼도 없고 전기도 안 들어오고 잘 침대도 없는 곳에서 숨어 지낼 것을 상상해보면 차라리 그린우드 묘지 건너편에 이 작고 초라한 집에 머무는 편이 훨씬 낫다는 사실을 둘 다 깨닫게 되었다.
필라는 그들이 집을 불법으로 무단 점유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찬성하지 않았다. 법을 어기는 것은 잘못된 일인데다가 그에게 뭔가 나쁜 일, 돌이킬 수 없는 일이 생길까봐 두렵다고 했다. 감옥 가는 일은 피해보자고 플로리다를 떠나 북쪽까지 와서 기껏 다른 감옥에 들어가게 된다면 그 얼마나 아이러니한 일이겠느냐고 했다. 그러나 마일스는 무단 점유로 감옥에 가는 일은 없을 거라고, 최악의 일이라 봤자 원치 않는 때에 쫓겨나는 정도일 거라고 설득했다. 그리고 그곳에 사는 것은 어디까지나 임시방편일 뿐이고 5월 22일에 플로리다로 돌아가게 되면 그의 작은 무단 침입 모험도 끝나게 되리라는 것을 잊지 말라고 안심시켰다. 대화가 여기까지 오면 필라는 예외 없이 안젤라로 화제를 돌려 그들이 이런 부당하고 구역질나는 일을 겪게 만든 욕심 사납고 못된 언니에게 욕을 퍼부었다. 이제 그녀는 마일스에게 무슨 일이 닥칠까 늘 두려움에 떨고 지냈으며 이게 다 안젤라 탓이다. 필라는 그 집이 무서웠기 때문에 되도록 거기에 머물지 않으려 했다. 이유는 전혀 달랐지만 마일스도 같은 생각이었으므로 그들은 그녀가 방문한 기간 동안 거의 대부분의 시간을 밖에서 주로 맨해튼에서 보냈다. 돈을 아끼기 위해 주로 작은 식당이나 피자 가게나 중국 만두집에서 저녁을 먹었다. 집에 있을 때는 거의 대부분의 시간을 그의 방에서 사랑을 나누거나 잠을 자며 보냈다. 그러나 아침 식사를 할 때라든가 욕실 문 앞에서 우연히 마주치거나 10시쯤 집으로 돌아올 때처럼 다른 사람들과 어쩔 수 없이 마주치는 때도 있었다. 앨리스는 그들의 의견을 알고 싶었기 때문에 최근 자기가 푹 빠진 영화라며 우리 생애 최고의 해를 자기 방에 와서 같이 보자고 청했다. 그러나 그는 되도록 필라가 다른 식구들과 마주칠 기회를 줄이려고 했었다. 그들이 그녀에게 잘해주지 않아서가 아니라 첫날 저녁 필라를 소개해 주었을 때 그들의 표정을 보았기 때문이었다. 필라가 얼마나 어린지 알아차렸을 때 짧은 순간 그들의 얼굴을 스쳐간 충격받은 표정을 하나하나 다 놓치지 않았기에 그들이 필라를 어리다고 업신여기거나 어린애 취급하여 필라가 상처받는 상황을 되도록 피하고 싶었다. 필라의 키가 165cm가 넘었더라면, 가슴이 더 컸더라면, 엉덩이가 더 컸더라면 상황이 달랐을지도 모르겠지만 그가 필라를 처음 보았을 때 그랬듯이 그들도 필라가 조그만 어린아이 같다는 인상을 받은 것이 틀림없었다. 필라에 대한 그들의 첫인상을 지우려고 노력해봤자 헛일이었다. 그러기에는 방문기간도 너무 짧았고 어쨌거나 그녀를 혼자 독차지하고 싶었다. 하지만 친구들에게 공정하게 말하자면 불쾌한 일은 전혀 없었다. 앨리스는 필라가 있을 동안 저녁 식사 차리는 일을 도맡아 하고 그는 장보기를 맡기로 했다. 그는 매일 아침 그 일부터 했다. 그가 장을 보러 다녀올 동안 앨리스와 필라는 주방 식탁에서 단둘이 많은 대화를 나누었다. 곧 앨리스는 필라가 얼마나 영리한 아이인지 알게 되었다. 나중에 그들이 집을 나선 후에는 필라 역시 앨리스에게 깊은 인상을 받았으며 그녀가 하고 있는 작업이 존경스럽고 그녀가 참 마음에 든다고 말하곤 했다. 그러나 필라에게 적극적으로 다가간 사람은 앨리스뿐이었다. 빙은 필라의 존재에 크게 놀라고 당황하여 허둥지둥 어찌할 바를 모르는 것 같았다. 둘째 날까지는 필라와 대화를 해보려고 영화에 나오는 카우보이 목소리로 그녀를 필라 양이라고 부르고 안녕 필라 양, 예쁜이 아가씨, 잘 잤어요 따위의 인사를 건네며 웃기려고 애를 썼다. 앨런은 예의를 지키면서도 거리를 두었다. 제이크는 딱 한 번 찾아왔지만 필라를 본체만치했다. 필라는 플로리다에서 바뀐 환경에 잘 대처해 나가고 있었지만 혼자 살아보는 것은 처음인지라 힘든 날도 있었고 다 놓아버리고 싶은 충동과 싸우다가 결국은 몇 시간을 엉엉 울고 마는 어두운 나날도 있었다. 필라는 테레사와 마리아와는 여전히 잘 지냈지만 안젤라와는 다시 돌이킬 수 없을 만큼 사이가 벌어져 버려서 큰언니가 있을 시간을 피해서 집에 갔다. 마리아는 에디 마르티네스와 여전히 데이트를 하는 중이었고 테레사의 남편 카를로스는 복무기간이 끝날 날이 다가오고 있어서 3월이면 이라크를 떠나 근무지로 옮길 예정이었다. 필라는 학교 다니기가 지겨웠고 매일 아침 학교 가기가 싫었다. 수업을 빼먹거나 하루를 통째로 건너뛰고 싶을 때도 많았지만 그를 실망시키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꾸준히 해나갔다. 필라의 눈에 다른 학생들, 특히 남학생들은 바보로만 보였다. 필라는 친구가 두세 명밖에 없었는데 말 섞을 가치가 있다고 생각되는 영어 AP반의 여학생들 두세 뿐이었다. 필라는 돈 관리에 신경을 써서 되도록 아껴 썼다.
뉴욕으로 여행 오기 직전까지 계획이 없이 지출한 돈은 도요타 자동차의 카뷰레터와 점화 플러그를 교환한 것뿐이었다. 필라는 여전히 요리 솜씨는 형편없었지만 그래도 전보다는 아주 조금 나아져서 몸무게가 늘지도 줄지도 않았다. 완벽하지는 않지만 그럭저럭 잘해나가고 있었다. 과일과 야채, 쌀과 콩을 많이 먹고 가끔 치킨 커틀릿이나 햄버거를 먹고 아침은 멜론, 플레인 요구르트와 딸기, 스페셜 K로 제대로 먹었다. 필라는 뉴욕에서의 마지막 날 아침 그에게 이렇게 말했다. 낯선 시간이었어. 지금껏 겪어본 적 없는 이상한 시간이었어. 그 시간이 더 빨리 지나가기를, 느릿느릿 지나가지 않기만을 바랐지만 시계는 지친 뚱보가 100개의 계단이 있는 층계를 올라가듯 느리게 흘러갔지. 이제 돌아가야 하니까 훨씬 더 사정이 나빠. 오빠가 떠난 후에는 적어도 뉴욕을 기대라도 할 수 있었지. 3주 동안은 그 기대로 버틸 수 있었지만 이제 석 달이 남아있어. 오빠를 다시 만나려면 석 달을 기다려야 한다니 그 생각을 하면 견딜 수가 없어. 마치 림보에 사는 기분일 거야. 지옥에서 방학을 보내는 것처럼 느껴질 거야. 이게 다 출생증명서의 날짜 하나 때문에 숫자에 불과한 아무한테도 전혀 의미 없는 그 짜증나는 숫자 때문이라니. 그는 필라가 와 있을 동안 내내 그녀에게 자신에 관한 진실을 다 말해주고 싶은 유혹을 느꼈다. 자신을 활짝 열고 모든 것을 대해. 부모님과 보비, 뉴욕에서 보낸 어린 시절, 브라운 대학에서 보낸 3년, 미친 사람처럼 스스로 자신을 추방했던 7년 반의 세월. 그 모든 이야기를 다 풀어놓고 싶었다. 빌리지 주변을 산책했던 아침, 그들은 그가 태어난 곳인 세인트 빈센트 병원 옆을 지나고 그가 어린 시절 다녔던 학교인 PS41을 지나 아버지와 계모가 아직도 살고 있는 다우닝가의 집을 지나갔다. 그들은 그가 태어난 후 20년간 가족의 단골 식당이었던 조 주니어스에서 점심을 먹었다. 오전 내내 그리고 오후 시간 일부를 그의 옛 본거지 중심부에서 보낸 것이다. 그날 거의 말을 할 뻔했지만 아무리 자신에 관한 일들을 털어놓고 싶은 마음이 간절해도 꾹 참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두려워서가 아니었다. 그때 말할 수도 있었지만 모처럼 둘이 함께 보내는 좋은 시간을 망치고 싶지 않았다. 필라는 플로리다에서 힘겹게 버티는 중이었다. 뉴욕 여행은 그녀에게 생기를 되찾아주고 낙관적이고 활발한 모습으로 되돌아가게 해주었다.
그녀에게 자신의 거짓말을 고백하여 헬러가의 암울한 연대기 속으로 끌어들일 때가 아니었다. 적당한 때가 오면 고백할 것이다. 먼저 어머니 아버지와 대화를 해야 한다. 어머니와 아버지를 만나 그들에게 자기를 다시 그들의 삶 속으로 돌아가게 해달라고 부탁하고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라야 그때가 올 것이다. 이제 그는 부모님을 대할 준비가, 그들에게 자신이 저지른 끔찍한 짓을 대면할 준비가 되었다. 그렇게 할 용기가 생긴 것은 오로지 필라 덕분이었다. 필라에게 가치 있는 사람이 되려면 그런 용기가 있어야만 했으니까. 필라는 이틀 전 3일에 플로리다로 떠났다. 비참한 기분으로 작별 인사를 나누고 창문 너머로 그녀의 얼굴을 고통스럽게 바라보고 나서 버스는 경사로를 내려가 모습을 감추었다. 그는 지하철을 타고 선셋파크로 돌아왔다. 방에 들어오자마자 침대에 앉아 휴대전화를 꺼내들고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었다. 월요일까지는 아버지와 통화를 할 수 없겠지만 지금 당장 뭐라도 해야만 했다. 경사로를 내려가는 버스를 보고 오니 뭐든 하지 않고는 도저히 배길 수가 없었다. 아버지와 연락이 닿지 않는다면 어머니부터 시작할 셈이었다. 어머니와 연락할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여 먼저 극장에 전화를 걸려다가 문득 어쩌면 어머니의 휴대전화번호가 7년 전 것 그대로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다. 확인하려고 전화를 걸어보니 앞으로 넉 달 동안 뉴욕에 있을 예정이니 연락을 취하고 싶거든 이 번호로 전화하라는 어머니의 목소리가 흘러나왔다. 토요일 오후, 1월 초에 추운 토요일 오후였다. 그는 어머니가 이런 궂은 날에는 집에서 몸을 따뜻이 하고 소파에 앉아 십자 말풀이를 풀고 있을 줄 알았다. 뉴욕 번호로 전화를 걸면 벨이 두세 번만 울려도 어머니가 바로 받을 거라고 굳게 믿었다. 그러나 어머니는 전화를 받지 않았다. 전화벨이 4번 울린 후 메시지가 나왔다. 어머니의 목소리로 지금 외출 중이니 삐 소리가 날 때까지 기다려달라고 말하는 메시지였다. 그는 이 예상치 못한 전개에 너무 당황한 나머지 갑자기 머릿속이 텅 비어버려 겨우 이 말만 남겼다. 한참 쉬었다가 죄송해요. 또 한참 쉬었다가 다시 전화드릴게요. 그는 예정을 바꾸어 원래 계획으로 돌아가 아버지에게 먼저 전화를 하기로 마음먹었다. 1월 5일 월요일 아침이었다. 아버지의 사무실로 전화를 걸었더니 아버지는 어제 급한 일로 다시 영국으로 갔다고 했다. 그는 헬러 씨가 언제 뉴욕에 돌아오시느냐고 물었다. 전화받은 상대방은 확실히 알 수 없다고 했다. 이번 주말에 다시 걸어보세요. 그때면 뭔가 다른 소식이 있을 테니.
9시간 후 그는 어머니의 뉴욕 전화번호로 다시 전화를 걸었다. 이번에는 어머니가 집에 있었다. 이번에는 어머니가 수화기를 들어 전화를 받았다.